진짜 특이했던 실내 이색 데이트 다섯 곳 추천 콜! 전부 무료로 유튜버, 디제잉, 아이돌 체험 등 다양한 체험 가능하고 조명이 화려하고 잘 꾸며져 있어서 사진 스팟이 많은 곳인데요. 최신곡도 다 있는 무료 노래방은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오픈형이라 진짜 웃겼습니다. 나만의 모자를 만들 수 있는 커스텀 샵이 있어서 커플템 맞추기도 완전 가능! 아바타 실사판이라고 입소문난 이곳은 구백 평 규모의 식물원인데요. 금토 야간 개장에 방문하시면 이렇게 환상적인 공간에서 동굴과 폭포도 볼 수 있고 view 좋은 카페에서 힐링하며 커피도 마실 수 있다니 대박! 무료로 치킨 먹을 수 있는 용가리 치킨 공장 투어라니, 공장에서 만들어지는 과정을 직접 보며 갓 튀긴 다양한 음식들도 시식 가능한데 평소에 잘 볼 수 없었던 공장 비하인드 모습과 최대 할인가로 할인 제품들도 구매 가능해서 일석이조였습니다. 오징어 게임에 직접 참여해 서바이벌 형식으로 여섯 가지 게임을 할 수 있고 게임 난이도도 은근히 높아서 끝까지 몰입할 수 있더라고요. 진짜 오징어게임 세계관에 들어온 느낌으로 진지하게 플레이 가능했습니다. 여기는 놀이기구가 있는 그랜드캐년 컨셉의 오락실로 여섯 가지 놀이기구와 어디에서도 보지 못했던 신기한 오락기들이 많았는데요. 진짜 실감나는 브이알 게임도 완전 꿀잼! 인스파이어 오로라 바로 옆에 있어서 함께 다녀오기 좋은 이곳까지! 식상하면 절대 안 가는 twohyuncouple 구독!